7월 31일 한절 묵상입니다. 오늘 한절 묵상은 로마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망이 없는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고 믿었습니다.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믿음은 신뢰를 바탕으로 생기게 됩니다. 신뢰가 생기기 위해서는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알아가는 과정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을 내가 믿을 수 있게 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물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은 소망이 없는 가운데 소망을 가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소망을 믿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바라보면 소망을 가질 1%의 희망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기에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그 아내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남들이 생각하면 헛된 꿈을 꾼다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붙잡았습니다. 그 소망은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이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은 것들의 증거이니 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가능성이 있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한 일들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에는 가능성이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계획을 온전하게 이루어 나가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축복이 주어졌고 누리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